무적을 찾았어. 맵을 봐.
피가 마른
그래도 이보 찾네.
총 뭐야?
나? 나 롱보랑 알규.
이거 다 맞나?
어,
나?
좋지. 야, 여긴 또 어디냐? 너 어디냐?
네.
아이씨, 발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, 여기서? 너, 그래?
날리고.
여기 센티넬이다.
아, 잠, 잠시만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그건데, 나 이거 이제 열 수 있음. 서포터 특전을 찍어놨거든?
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.
좋아. 어디에서 떨궈놨나요?
어? 여기 있다.
여기 센티넬이다.
여기 있군요. 뭐야?
여기 적이야. 공격당하고 있다.
아,
재장전 중.
알았어, 알겠어? 지금 링 안에 한
적 쉴드가 깨졌어.
여기.
어?
새로운 킬 리더가 나오다니. 적이 날 쏘고 있어.
아, 야, 야.
아이, 그니까 왜 문을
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.
어, 네.
잠깐만, 쉴드 충전 중이야.
막아? 아니, 내가 이걸 칠라 그랬는데 자기가 문을 막았어.
쉴드가 재장전 중. 목표물을 해치웠어. 이쪽이야. 목표물을 찾았어. 또 다른 분대가 불난집에 기름을 들이붓고 있어.
나 죽였어?
하나.
쉴드를 파괴했다. 재장전 중.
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?
또 다른 분대가 불난집에 기름을 들이붓고 있어. 그문 넥서스 통과.
이게.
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.
몰라. 내가 말했잖아. 그래서 발소리 났다고.
다른 링이 들어와야겠네. 이건 재미 좀 있겠는데?
내 말이 맞았죠? 어, 나 죽었어.
무하게 플레이하네. 아, 말해라. 잠깐만.
피닉스 키트가 필요해.
그문 넥서스 통과하는 중. 적이 게이트 설치 중.
헐, 괜찮아?
지, 나 당했어.
할 수 없어?
나가는 여기 그냥 못 지나가.
아, 탄
어디, 어디 있어?
바로 알 수 있어.
쟤네 누구랑 싸우냐?
야,
적 쉴드를 부쉈어.
오, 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으니 한번 놀아볼까?
하나를 눕히긴 했는데.
테르밋 투척. 또 다른 놈의 불연초에 기름을 들이붓고 있어. 아크 투척. 재장전. 어떤 멍청이가 내 공허의 넥서스를 부숴버렸어. 질투는 강력한 동기부여.
아!
게이트웨이 설치. 공격당하고 있다.
적 쉴드가 부서졌어. 장전 중. 공허 넥서스 사용 중.
나 다시 타고 갈래.
돌격!
쉴드를 파괴했다. 사격 중. 적 쉴드가 깨졌어. 목표물을 해치웠어. 적이 날 쏘고 있어.
신화 상자 여는 중.
에너지 탄약이 떨어졌어.
이거 열면 뭔가 이보가 차나요?
공허 넥서스 사용 중.
몰라. 나 탄이 없어. 정말이야.
잠시 치료할게.
게이트웨이 설치.
여기 크레이버야.
나 그냥 longbow 쓸게.
경 링이
뭔 탄이 없다는 거야, 근데?
아, 아,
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.
저 위로 올라갔어, 또?
당장 충전하겠어. 우리가 마지막 적을 끝장냈어. 잘했어. 적 쉴드가 깨졌어.
지금 다음 링 밖이야. 저리 내가 설계한 거야.
어디 쪽이야?
저기 저기다.
아이고.
복제기가 온다.
저기서 우리를 쏘.
저건 다른 군대에서 쏜 거야.
아이씨. 좀 친우.
쉴드 좀 채울게. 링까지 조금 더 가면 돼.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.
우리가 링이 여기 한번 걸치네, 그래도.
실드를 파괴했다. 같이 걸렸어.
와, 우리 집 털렸다. 아,
공허 넥서스 가동 중.
우리 옥상에 털려있다? 탔어?
일어나, 일어나, 더 멋진 방법을 주라고.
어, 알았어,
수류탄 투척. 테르밋 투척.
실드 충전 중.
데이지 꺼내는 중. 나 치료 중이야.
밖에 상황이 어떤 거야?
일 분이야. 링은 가까워.
파괴했다. 적을 쓰러뜨렸어. 게이트웨이 설치.
엄청나다, 알토.
네.
어.
링은 가까운 데 있고. 대각 준비됐어.
아직 한 군데 남아있는데? 몰라, 나는 안 가려고.
적 여기 표적을 찾았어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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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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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우리 도움이 여기야.
여기 개피.
표적이 이쪽에 있어.
적의 쉴드를 부쉈어. 장전 중.
그놈을 치료하고 있어.
뭐가 오든 다 잠깐만. 내가 도와줄게.
이건 놀래라.
잠깐만, 치료 중이야.
저 건, 언덕 건너편에 저기.
적을 발견했어. 쉴드가 부서졌어.
재장전 중. 적을 쓰러뜨렸어. 재장 테르밋 투척. 아크스타 날린다.
나의 아름다운 공허의 넥서스가 이젠 없구나.
뭐 둘이서 다 해줘가지고서는 난 딱히 한 게 없는데. 나 열심히 뭐냐 저거 걔 쉴라 벽 부수고 이러고 있었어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<laughs> 때렸다 하면 쉴라 벽이더라고.